WPM 웰홈 지디 텐과 지디 텐 티 그라인더입니다. 두 제품의 사용법과 차이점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두 그라인더는 동일한 스펙을 가지고 있지만 타이머 기능 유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타이머 기능은 다이얼을 돌려 원하는 시간을 설정하고 버튼을 누르면 설정된 시간만큼 원두가 분쇄되는 기능이고 지디 텐 티에만 장착되어 있습니다. 두 그라인더 모두 가격이 저렴하지만 conical burr 날이 장착되어 있고 총 이십 단계까지 분쇄도 조절이 가능해 커피 입문자나 홈카페에 사용하기 아주 좋습니다. 구성품은 동일하게 본체, hopper통, 상부버, 분쇄 원두통, 청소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라인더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상부버를 그라인더 본체에 넣어주고 본체 빨간 표시 부분에 hopper통 화살표를 맞춘 후 시계 방향으로 돌려 hopper통을 장착해주세요. 장착된 hopper통에 커피 원두를 넣은 후 hopper 뚜껑을 닫아주고 분쇄 원두통을 장착한 뒤 hopper통을 돌려 원하는 분쇄도를 설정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전원 코드를 연결하고 스위치를 켜면 분쇄가 시작되고 스위치를 끄면 분쇄가 종료됩니다. 여기까지 과정은 모두 동일하지만 지디 텐 티 그라인더 분쇄 과정은 조금 다릅니다. 지디 텐 그라인더는 스위치로만 분쇄를 조작하지만 지디 텐 티 그라인더는 스위치를 켠 뒤 원하는 분쇄 시간을 타이머로 설정한 뒤 스타트 버튼을 눌러야 분쇄가 시작되고 설정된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분쇄가 종료됩니다. 상부버와 conical bur는 삼 주에 한 번씩 청소솔로 청소해야 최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고 버는 절대 물로 씻으면 안 되는 점 주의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지디 텐과 지디 텐 티 그라인더의 차이점과 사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지디 텐 그라인더에서 다이얼이 생겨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지디 텐 티 그라인더라고 생각하면 쉽고 부담없는 가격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커피에 첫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홈카페용으로 추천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